이것도 행복, 한이은, 삶을, 삶, 요거를 삶의 기본이 뭐냐? 살다지.
살다.
요거다. 이거 맞은 사람.
아, 저 설마 했는데 안 했는데.
설마 했는데 안 했다고?
네.
기본 살다잖아. 살기 위해, 위하다, 위하아, 위하아, 필요한 이은 것은 거의 없다. 이렇게 되지. 그럼 여기서 파생어 뭐냐?
행복한,
끝까지 말해줬으면 좋겠어.
행복한,
행복한, 또
필요한,
필요한, 또
위해 살기.
살,
야, 파생어의 뜻이 뭐냐면 어근에다가 접미사든지 접두사가 붙는 거야.
살,
접미사, 접두사는 단어가 아니야. 그냥 혼자서 쓰이지 못하는 그냥 뭐냐, 양념 같은 거야. 딱 보면 혼자서 딱 봐도 못 쓰일 거, 혼자 못 쓰일 것 같아. 어디에 빌붙어서만 쓰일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그런 건데, 아, 그러면 이런 경우 삶의 기본형이 살다잖아. 살다지. 살다는 품사 뭐냐?
동사,
동사지. 동사 살다에다가 다 대신 뭐 붙였어?
미음,
미음 붙였더니 품사 뭐가 되냐?
명사,
명사.
명사 되지. 그럼 동사에서 명사로 갔지. 그럼 미음은 뭐냐?
접미사, 명사요.
무슨 접미사? 오케이.
점,
명사형 접미사.
접미사가 그 품사 바꿔주는
품사 바꿔줄 수도 있고 안 바꿔줄 수도 있어.
그, 어,
아, 예를 들면은 사기꾼 같은데 사기가 명사지.
아, 그러니까
근데 사기꾼은
안 바뀔 수도 있는.
이것도 명사잖아. 그치?
네,
근데 지환아, 꾼 딱 봤을 때 이게 딱 봐도 빌붙게 생겼잖아, 이거 지금.
네. 그쵸.
그치? 요렇게 접미사, 요렇게 접사라고.
이제 어간 어미하고
접두사.
접미사, 이놈아. 끝에 붙었으니까.
어근하고 접사하고 다른 거라고 했어요.
어근은 실질적 뜻을 가지고 있는 거라니까, 어근.
구분할 때 그냥 다른 거죠. 그냥 다른 기준인 거죠.
뭐라?
어간 어미하고 어근하고.
근데 아까 계속 연습했잖아.
음.
봐라. 단어의 구조를 볼게. 단어의 구조. 단어는 어근과 접사로 이루어져 있어. 근데 이때 접사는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어. 오케이? 용언, 동사, 봐봐. 단어는 아, 시끄러워. 단어는 동사, 형용사, 명사 다 합친 다 하지. 용어는 뭐냐? 동사와 형용사만 해당되는 거지. 뭐가 더 크냐?
단어.
단어가 더 큰 거지. 용언의 구조는 어떻게 되냐?
그 어간하고
어간 플러스 어미.
어,
그러니까 어간 어미는 어디서 나오는 말이야? 동사 형용사에서 나오는 말이고. 엄청 신경 쓰인다 저거.
아까 그 신호등 그쪽 아예 진짜 그 수영장이
아니 이 정도면 혼수난다 진짜. 농담 아니라.
발목까지 잠겨 있어.
잔나까지.
저지대가 어디가 저지대지 동네? 저 노량진 쪽이 저지대 아닌가?
한강.
그럼 물 다 한강은 이미 다 잠겼어. 고수부지 다 없어졌어.
아니, 오토바이가 빨리 못 달리던데.
달리면 안 되지. 봐봐.
아니 차가 빨리 달려가지고.
어근은 뭐야? 단어에서 쓰이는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어근과 어간은 같을 수도 있고, 오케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 오케이? 그러니까 비교 대상이 아니야 이건. 그러니까 어간어미는 동사 형용사에 쓰는 말이고 어근 접사는 단어에서 쓰이는 말이야.
아,
다시 해볼까? 치솟다. 이제야. 어근은 뭐야? 어근.
어, 미안. 치.
기본적으로 봐봐. 치솟다의 기본형 뭐야? 기본형 뭐야? 치솟다.
치솟다, 치솟다 아니에요?
솟다. 솟다. 솟다지. 솟다란 말에 뭐가 붙은 거니?
치가
치가 붙은 거야. 그럼 딱 봐도 치는 뭐야? 딱 빌 붙었지?
네.
이게 접두사고 앞이니까 접두사.
두사. 접두사.
그럼 여기서 어근은 뭐겠냐?
솥, 솥,
솟이야. 이게 어근이야. 오케이? 신경 쓰지 마.
잠깐만.
알지? 오케이? 다는 뭐니? 다는 생각하지 마. 그냥 이건 어미라고 생각해 그냥.
아 그냥 아 지금 이렇게 하는 거나 이런 건 신경 쓸 필요 없는.
오케이? 그러니까
아 지금
접두사와 어근만 찾을 수 있으면 돼. 그럼 내가 다시 물어볼게. 치솟다에서 어간은 뭐냐? 어간.
치
치.
치솟. 요게 뭐야? 어? 간이야.
네.
다는 뭐냐?
연결
어미.
어미. 오케이? 이렇게 구분해야 돼.
네.
그럼 매순간 해볼게. 매순간. 매순간. 어간은 뭐냐?
안 네. 근데 어간은 네, 순간.
어간.
매순.
어간이 뭐야?
순간.
이 바보 같은 놈들아. 이게 동사냐?
네.
아, 이게 속임수 쫓아도 다 속고 있어 이거.
아, 맞아요.
어간어미는 동사 형용사에서만 쓰이잖아. 이거 동사, 이게 명사잖아 이거. 그러니까 어간어미는 여기서 쓰이면 안 되지.
네.
무슨 말인지 알아? 모르는 것 같은데? 이게 뭔데?
사망.
이거 품사 뭐야? 명사지.
명사.
어간어미는 어디서만 있는 거야? 동사 형용사에서만 있는 거잖아. 명사에 어간어미가 있을 리가 없지.
것, 네.
그치? 매순간에서 어근은 뭐냐?
순간.
순간, 요게 어근이지.
아, 알겠어요.
매는 뭐야? 접두사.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3 같은 경우는 보자. 3 명사지. 그럼 살기는 이 품사 뭐냐?
동사.
동사. 살다.
동사지. 행복한 삶을 살기 동사지. 오케이? 위에 품사 뭐니?
네.
위에 품사 뭐야? 위에.
부사.
웃기고 있네. 기분이 뭔데?
아, 위하여.
위하다. 위하다. 동사. 오케이? 동사야. 물어볼게. 살기의 어근은 뭐냐?
살기 어근.
살기 어근은 뭐야?
헐.
살. 살기의 어간은 뭐야?
기. 살기예요?
살기의 어간.
에. 기.
살기에, 아니, 요거 살기에 요거의 어간은 뭐냐고.
살.
어간.
기. 살?
와, 돌겠네. 생각하고 말하라고.
<laughs>
살.
어, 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어미.
기는 뭐야 그러면? 이지원.
어미, 어미.
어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필요한의 어간은 뭐야?
필요.
어, 간이요?
어, 필요하.
어간 필요.
오케이? 필요하. 니은은 뭐야?
어미.
어떤 어미냐?
관형사형.
연결.
아, 관형사형.
뭐라고?
관형사형 동사.
뭘 꾸며줘?
것.
것.
명사 것 꾸며주지. 그럼 뭐야 이거? 관형사형 어미지. 오케이? 됐어. 너네들이 다, 딴 애들 다 20번까지 하면은 다 알고 갔어 집에. 지금 초반에서 그래. 거의 없다. 됐다. 9번 해보자.
화장실.
어.
9번.
저도 화장실.
좀만 쉬었다 하자.